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욥바에 있을 때 하나님은 기도 중에 있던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에게 환상 중에 나타나십니다. 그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었으니 사람을 욥바로 보내어 베드로를 불러오라는 지시였습니다. 이튿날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욥바에 도착할 즈음 기도하러 옥상에 올라간 베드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또 다른 환상을 보게 됩니다. 부정한 음식들을 보여주시면서 잡아먹으라는 환상이었습니다. 이런 일이 세 번 반복되고 환상은 사라집니다. 일 절에서 팔 절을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팔 절은 백부장 고넬료가 환상을 보는 내용입니다. 베드로가 욥바에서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머물러 있을 때 하나님은 구원의 울타리 밖에 있다 생각되었던 이방인들을 그리스도인 공동체 안으로 불러들이시는 일을 준비하십니다. 당시까지만 해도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복음이 유대인에게만 주어지는 특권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고넬료의 회심 사건은 이러한 편협한 생각의 장벽을 무너뜨리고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문이 이방인에게도 열려 있음을 결정적으로 깨닫게 됩니다. 이방인이 교회로 영입되는 과정에서 이방인들이 먹는 부정한 음식물과 관련된 문제는 가장 큰 장애물로 작용했습니다. 이러한 이슈와 관련된 사항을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쉽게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장애물을 획기적으로 제거해버리게 되는 계기가 바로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보여주신 환상입니다. 따라서 십 장에서 소개되는 고넬료 사건은 단순히 사람의 생각과 결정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여기에 분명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고넬료의 회심 사건은 크게 네 장면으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장면은 가이사랴에 있는 백부장 고넬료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면은 욥바에 있는 베드로의 환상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장면은 고넬료와 베드로의 운명적 만남과 고넬료 가정의 성령 강림 이야기로 전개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장면은 이방인의 회심 사건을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에 보고하는 일로 구성됩니다. 누가가 보여주는 고넬료 이야기를 읽고 있으면 마치 시계와 톱니바퀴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맞아 돌아가는 느낌을 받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 향한 구원 계획을 철두철미하게 성취하는 모습은 우리의 상상력을 초월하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제 첫 번째 장면은 가이사랴에서 시작됩니다. 가이사랴는 헤롯 대왕이 새로 설립한 신도시로서 유대를 다스리는 로마 총독부가 있던 곳입니다. 누가는 먼저 그 도시에 있던 고넬료라는 로마 군대 백부장을 소개합니다. 그 이름은 로마식으로 코르넬리우스인데 당시 흔한 이름 중 하나였습니다. 주전 팔십이 년에 코르넬리우스 술라라는 로마 장군이 만 명의 노예를 한 번에 해방시킨 적이 있었는데 그 덕분에 자유민이 된 자들이 모두 그 이름을 얻게 되었고 그 후손들도 같은 이름을 갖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단정할 수 없지만 본문에 나오는 고넬료 역시 그 자유민 출신이거나 그러한 자들의 후손 중 한 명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고넬료는 이달리아 부대라는 군대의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는 로마 식민지인 유대 지역에 파견된 로마 군대의 장교였습니다. 이 절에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라는 말은 고넬료가 하나님 경외자였음을 시사합니다. 하나님 경외자는 당시 이방인들 중에서 이스라엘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할례를 받고 유대교로 개종하지는 않았지만 이스라엘 하나님에 대한 열정과 관심을 보이며 유대교 회당을 출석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당시 팔레스타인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다른 이방인들과 동일하게 취급했지만 조금 더 개방적 입장을 취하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그들을 포용하고 받아들이려고 했습니다. 따라서 단정적으로 말할 수는 없지만 고넬료는 이스라엘로 파견되기 이전에도 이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할 뿐 아니라 백성을 많이 구제했습니다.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그 누구보다 믿음과 삶이 일치하는 삶을 살았던 훌륭한 신앙인이었습니다. 누가가 사도행전에서 이미 소개한 에디오피아 내시와 본달레게 고넬료는 모두 하나님 경외자였습니다. 또한 나중에 바울이 세운 교회의 이방인 신자 중에는 하나님 경외자였다가 그리스도인으로 회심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비록 이 모든 것들이 단순히 하나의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이들에 대한 누가의 관심은 누가 자신도 하나님을 경외하던 이방인으로서 주님을 영접한 경우일 수 있다는 합리적 추측을 가능케 해줍니다. 제구 시는 오늘날 시각으로 오후 세 시에 해당합니다. 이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와 함께 백성이 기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마 고넬료도 이때를 따라 기도의 시간을 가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내 기도와 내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라는 말에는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라는 표현은 하나님께 드려진 제사의 연기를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셨을 때 사용했던 표현입니다. 하나님 사자의 말을 들은 고넬료는 천사의 지시대로 곧바로 순종합니다. 결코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고넬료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순종의 행위로 보여줍니다. 칠 절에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은 고넬료와 같이 좋은 신앙을 가진 수하 군인을 가리킵니다. 누가는 여기서 단순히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냈다라고 기술합니다.
가이사에서 욥바까지 거리는 약 사십팔 킬로미터입니다. 다음은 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구 절에서 십육 절은 베드로가 환상을 보는 내용입니다. 이제 다음 장면은 베드로가 머물고 있는 욥바로 바뀝니다. 다음날 고넬료가 보낸 세 사람이 욥바에 가까이 이르렀을 쯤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다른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경건한 유대인들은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제육 시는 종오를 가리킵니다. 그 습관을 따라 베드로도 종오쯤 기도하러 옥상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배고프다는 생각이 그의 기도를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낮 열두 시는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의 식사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보통 느지막하게 가벼운 아침 식사를 하고 늦은 오후 시간에 충분한 식사를 하는 것이 유대인의 일반적인 식사 방식이었습니다. 식사가 준비되기를 기다리던 베드로는 황홀경에 빠져 비몽사몽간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가 본 환상은 하늘이 열리고 큰 보자기에 담긴 세 가지 종류의 짐승들이 그릇에 담겨 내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이 짐승들은 레위기 십일 장에서 식용으로 금지된 부정한 짐승들이었습니다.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달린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창세기 일 장 삼십 절에 따르면 이 음식들은 사람이 먹을 음식으로 주신 것들입니다. 그런데 곧이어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이와 같이 깨끗하지 않는 부정한 음식을 자기는 결코 먹을 수 없다며 손사래 쳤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깨끗하다고 규정하신 것을 내가 부정하다고 말하지 말라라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런 일이 세 번 반복되고 환상은 사라졌습니다. 이러한 반복은 이 이슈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베드로가 본 환상은 무슨 의미일까요? 베드로가 본 환상은 이제부터 구약에서 규정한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의 구별이 사라졌으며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음식을 다 먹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이 환상의 의미는 다음 단락에서 더 깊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하나님께서 이러한 음식의 구별을 없애신 것일까요? 물론 간단한 대답은 하나님이 이것을 선언하셨을 때부터라는 답변일 것입니다. 하지만 나중에 초대교회는 이 율법의 폐기는 예수님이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실 때 이루어졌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울도 로마서 십사 장 십사 절에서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도다 라고 선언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베드로는 부정한 집에 머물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가장 거룩한 당신의 계시를 베드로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은 베드로가 머문 곳을 문제 삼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유대법에 부정하게 여기는 무두장이 집에 거할 만큼 정결법의 한계를 넘었지만 환상 중에 부정한 짐승을 잡아먹으란 말에는 그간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먹지 않았다라는 말로 거절합니다. 그는 모든 식물은 깨끗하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기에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되다 하지 말라는 말을 들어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나의 지식과 신념 때문에 말씀이 말하는 바를 거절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나를 새롭게 하는 그 새로운 말씀을 따라 오늘도 나의 고정관념과 편견과 한계를 넘어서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어떤 관습이나 고정관념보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